여러분들은 마을 공동체 활동을 하시면서 무엇이 가장 어려우셨나요? 새로운 주민 만나기 혹은 프로그램 기획? 다양한 공동체가 존재하고 다양한 활동들이 진행되는 만큼 어려운 문제들도 그만큼 존재하겠죠. 오늘은 그 중에서 마을 공동체 만들기 지원사업 회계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가시나침반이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이야기, 보탬이 시스템의 기초과정입니다. 지원사업을 신청하셨거나 그 과정을 준비해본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도대체 보탬이가 뭘까? 보탬이란 지방보조사업에 대한 계획부터 사후 관리까지 업무 처리 전 과정을 정보화하고 온라인으로 모아 한 곳에서 관리할 수 있는 공정하고 투명한 지방보조금 관리 시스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흔히 사용하시는 포털 사이트에 보탬이를 검색하시면 본 사이트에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보탬이 시스템 구축 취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부정, 중복 수급 방지의 취지가 있습니다. 이것은 유사 사업이나 수급 자격 증빙자료 검증으로 예산 낭비를 방지합니다. 다음으로는 보조금 업무 효율화입니다. 시스템을 통해 보조금 업무를 통하여 업무 효율화와 표준화를 꾀합니다. 다음으로는 대국민 정보공개 취지가 있습니다. 보조금 사업 공모사항 및 성과 공개를 통한 사업 투명성을 제고합니다. 다음은 보탬이의 주요 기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조사업관리 시스템화입니다. 지금까지는 직접 수기로 작성하였지만 이제는 보탬이란 시스템을 통해서 시스템화하여 작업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예치 계좌를 통한 지방보조금의 관리입니다. 보조금을 자치단체 예치 계좌를 통해서 관리 교부합니다. 다음은 단계별 검증으로 부정수급 방지를 합니다. 각 업무 단계별로 검증 체계를 도입하여 보조사업에 대한 부정수급을 방지하려 합니다. 사업 선정 유형과 보조금 예치 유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형으로는 공모형, 자체 공모형, 지정형이 있습니다. 공모형 같은 경우 지자체에서 보탬이의 사업을 공모한 유형으로서 보탬이에서 공모를 확인하고 사업 신청서를 제출하는 방식입니다. 자체 공모형은 지자체에서 보탬이가 아닌 지자체 홈페이지 또는 오프라인 공모를 통하여 보조사업자를 선정하는 유형으로서 보탬이의 공모 결과를 등록하고 보조사업자는 수행사업 계획서를 제출하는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정형 같은 경우 지자체에서 사업에 적합한 사업자를 지정하는 유형으로서 보조 사업자는 보탬이에 수행사업계획서를 신청을 하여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보조금 예치 유형으로는 예치형, 비예치형이 있습니다. 예치형의 경우 예치 계좌로 교부 후 보탬이 시스템에서 집행 등록 및 집행이체 과정이 이루어지는 방식입니다. 비예치형 같은 경우 자부담 계좌로 교부 후 은행에서 집행이체를 하고 보탬이에 집행 등록을 하는 방식입니다. 보탬이 사용 전 준비사항이 있습니다. 개인의 경우 개인 휴대전화와 본인의 공동인증서가 필요합니다. 단체의 경우 공동체 고유번호증, 공동체 단체 통장, 단체 신용카드, 단체 범용인증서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회원 가입 및 로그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탬이 시스템에 접속을 해야겠죠? 제 뒤에는 보탬이 시스템 사이트가 열려져 있고요. 여러분들은 검색 엔진에 보태미를 검색하셔서 접속하시면 되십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업무 시스템 바로가기 혹은 지금 바로 제 옆에 있죠? 업무 시스템 바로가기를 눌러주세요. 먼저 아이디 로그인 탭을 클릭해 주시겠어요? 네, 그러고 회원가입을 눌러주세요. 지방보조 업무 포털 사이트를 통한 회원가입 방식에 대한 약관 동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것들을 다 읽어주세요. 지금은 기니까 잠깐 생략하도록 할게요. 전체 동의를 누르셨으면 맨 아래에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뒤에 성명과 아이디, 비밀번호, 그다음에 개인정보를 등록하는 구간입니다. 여기서는 아이디 같은 경우 꼭 중복 확인을 눌러주셔서 혹시나 내 아이디가 겹치지 않는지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비밀번호는 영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한 비밀번호를 만드시면 되시는데 단 특수문자 중 별표는 제외가 됩니다. 네, 휴대전화번호를 입력하셨으면 휴대전화번호 인증을 눌러주세요. 자, 휴대전화 인증 요청이 뜹니다. 그러면 개인정보를 조금 더 입력해 주시고 통신사에 맞게 통신사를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럼 패스가 뜰 거예요. 패스 제 뒤에서 옆으로 와주세요. 그러면은 선생님들께서 가지고 계신 통신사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전체 동의가 되셨으면 이제 인증을 들어갈 건데, 휴대폰 어플리케이션에 패스라는 어플이 있으신 분은 패스로 인증하기, 혹은 나는 문자로 받고 싶다 하면 문자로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해당 정보가 다 뜰 거고요. 보안 문자를 입력해 주세요. 다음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선생님들의 휴대폰으로 문자가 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인증이 완료됐다는 버튼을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러고 마지막 이메일 창까지 다 입력을 하셨으면은 최종적으로 회원가입 순서가 마무리가 됩니다. 다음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이로써 보태미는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아이디 로그인을 통해서 아까 가입하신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보태미에 로그인을 하시게 됩니다. 다 이렇게 로그인을 완료하셨으면 사용자 정보에 대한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사용자 정보관리 탭부터 보겠습니다. 사용자 정보관리에 정보 탭을 클릭하시면은 네, 앞에 기본 정보들이 나와 있죠. 기본 정보들이 틀리지 않았다면은 아래로 내려주시면은 인증서 이용 등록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인증서 이용 등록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요 화면이 뜰 텐데요. 요 화면에서 이제 내가 공동인증서가 있는 링크를 클릭을 합니다. 여기는 이동식에 있을 거고요. 이동식에 요 인증서를 선택을 해주시고 인증서 암호를 입력을 해주세요. 네, 정상적으로 처리됐다는 멘트가 나왔으면은 이제 앞으로 로그인 하실 때 기본적으로 공동인증서가 들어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속기관 정보 탭입니다. 회원가입을 하셨다면 반드시 소속기관에 소속되어져 있어야 되겠죠. 오른쪽에 보시면은 기관 가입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해당 공동체에 우리가 보태미에 등록이 되어 있다면은 기관명을 직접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네, 조회가 됐으면은 그걸 눌러주세요. 해당 공동체에 눌러주시고 제출. 그러면 지금 이렇게 내가 이 기관에 등록하겠다라는 지금 신청서가 들어간 상태입니다. 내가 가입 신청이 안 돼 있는 공동체에 있다. 그러면 공동체는 신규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신규 등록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신규 등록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기관의 이름과 또 정보들, 대표자 정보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개인정보를 입력을 하셨으면은 아래 노란색으로 또 창이 열리게 됩니다. 노란색 창들만 더 추가로 입력을 해주셔서 가입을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해서 단체 등록이 끝나면은 그 단체로 저희가 또 소속기관을 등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지금 초기 화면으로 돌아왔는데요. 이렇게 된 거는 신규 등록이 다 맞춰진 상태이고요. 다시 제 로그인을 통해서 접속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제 로그인이 되셨으면은 옆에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내가 등록한 공동체 이름과 내 이름이 들어가 있는 이 버튼을 눌러주시겠어요? 그러면 사용자 정보관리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정보관리 들어가셔서 소속기관 정보를 눌러주세요. 소속기관 정보에 가입을 신청한 공동체와 내가 신규 등록한 공동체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우측 상단을 클릭하셔서 단체 정보 관리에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 화면은 이제 보조금을 신청하고 교부금을 받기 위한 정보를 입력하는 란이고요. 우리가 공모사업에 선정되어서 교부금을 받게 되시려면은 이제 지금 마우스 커서가 깜빡이고 있는 이곳에 고유번호증을 입력을 하신 다음에 저장을 하셔야 우리가 정상적으로 보탬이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탬이에 대한 기초 설명이 얼추 끝났습니다. 너무 어렵진 않으셨나요? 혹시라도 어려우셨으면은 저희 인천시 마을공동체 지원센터에 직접 문의를 주셔서 말씀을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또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 센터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자막이 깔려 있을 거니까요. 032-777-8200번으로 연락 주셔서 보탬이와 비롯한 다른 여러 마을공동체 이야기들을 여쭤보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탬이 기초과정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저는 가시나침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